저는 지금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했고요. 이제 버스를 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잠실에 왔는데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제가 오늘 교보문고에 가려고 왔는데 9시 반에 여는 거예요. 그래서 시간이 너무 남아서 지금 그냥 약간 돌아다니려고. 일단 이따가 제가 갈 마이멜로디 카페에 먼저 가보겠습니다. 오늘의 OOTD. 지금 계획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 짱구 카페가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짱구 카페에 먼저 오픈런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짱구 카페에 가려고 했는데 길을 못 찾아가지고 다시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왜 길을 못 찾았을까요? 그러면 이제 뭐 어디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
IC 신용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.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카드를 빼지 마세요. 카드 승인에 실패했습니다.
기계가 말을 안 듣는데?
IC 신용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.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카드를 빼지 마세요.
여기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노트랑 뭐 샀지? 노트랑 코난 카드랑 어쨌든 뭘 하나 더 사가지고 이제 마이멜로디 카페 꼭 가볼 겁니다. 이제 오픈을 했기 때문에. 근데 나 왜 여기서 길을 잃은 것 같지? <laughs> 그러면 마이멜로디 카페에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1등입니다. 이제 음식 나오기 전에 굿즈들 간단하게 구경하러 가볼게요.
짜잔! 맛있는 파르페랑 맛있는 케이크. 뒤엔 제 가방이에요. 간식은 이렇게 클리어 했습니다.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